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매매 전문 성실상사 대표 이용균입니다. 오늘 저를 성실상사에 방문해 주셨는데, 예, 뭐가 궁금하셔서 이렇게 방문을 해 주셨는지, 예.
네. 네네. 네, 요즘에 보시면 매스컴이나 유튜브에 보면은 저같이 개인 택시를 양수하려는 사람들이 제일 걱정이 많이 되는 부분이 개인 택시를 취득하고 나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관할 관청에서 면허 취소나 이 공문이 이런 집으로 날라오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내용인지 궁금해서요.
아, 예, 예. 뭐 자주는 아니에요. 종종 그 개인 택시를 사가지고 몇 년 동안 일을 하시다가 갑자기 무슨 관할관청에서 무슨 통보를 받았다고 공문을 가지고 이렇게 오시는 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뭐냐, 이 면허가 내가 위반하고 잘못한 게 없는데 이 면허가 취소됐다고 이렇게 공문을 갖고 오는데 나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고 오셔요. 예, 그래서 사실은 저희도 전 사람이 양도인이, 예, 이게 이제 개인 택시를 팔려면 그 음주운전, 또 성추행, 마약, 그죠? 요즘은 하나가 더 강화됐어요. 음주라도 옛날에는 음주 취소가 돼야지 됐는데 지금은 음주로 벌점만 나와도 법이 강화돼 갖고 면허가 죽어요. 면허가 죽는다는 얘기는 운전면허는, 그죠? 안 죽는데 정지만 나오는데 택시 자격증이 취소가 돼요. 그건 한 잔만 먹어도 걸리면. 그러면 택시 자격증이 취소가 되면 운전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자동으로 개인 택시 면허도 1억 몇천만 원짜리가, 여기는 지금 1억 2,300이지만 오늘 시세가 세종시 같은 2억 2천, 2억 300, 지방들은 다 1억 7, 8천이 다 돼요. 예, 이게 전 재산이, 그죠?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그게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 상대방 잘못으로 해서 내가 그걸 승계해 오는 거예요. 보면은 우리 개인 택시 양도 양수할 때 구청에 인가서라는 게 들어가요. 그 인가서라는 게 들어가는데 거기에 보면 특약사항이 있어요. 양도인의 모든 행위는 양수인이 언제라도 언제까지라도 이거는 공소시효가 없다. 승계한다. 10년이 됐든 20년이 됐든 다 승계해야 돼. 이건 너무 불합리한 거지. 그러다 보니까 하도 이런 막 자살하는 사람도 있어요. 억울하잖아요. 전 재산인데, 예.
전재산, 전재산.
그것도 빚내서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름 국토교통부에서 7월 1일자로 나름 이렇게 보완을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모든 책임은 양도인이 져라.
책임지는 걸로.
예, 이렇게 해서 공문이 내려왔는데 당연히 져야죠. 당연히 져야 되는 건 양도인이 잘못했는데. 근데 문제가 뭐냐? 당장 오늘 내일, 그죠? 그게 문제가 돼서 발생이 돼서 취소가 내려왔으면 그분이 1억 몇천이라는 돈을 한꺼번에 다 쓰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보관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또 재산도 있을 거고, 그때 당시는. 근데 5년이고 3년이고 5년이고 10년 있다가 다 썼어. 어떻게 책임질 건데? 배째라로 가는데 뭐. 주고 싶어도 못 줘. 없는데 뭐. 그렇다고 그분이 재산이 있어서, 그죠? 아, 내가 집 팔고 땅 팔아서 해드려야지요. 이렇게 하면 좋지요. 근데 10분 중에 10분이 다 그런 분이 없어. 진짜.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참 이게 공문은 참 내려와서, 어? 우리가 볼 때도, 아, 이건 당연히, 그죠? 이건 양도인이 책임지라고 이렇게 공문이 내려왔지만, 질 사람이 없어. 그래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거를 어떻게 하면, 그죠? 될까. 그래서 내 나름대로도 이게 이제 뒷조사를 해봐요. 처음에 제가 개인 택시를, 다른 분들은 개인 택시를 이제 다른 매매 상사죠. 직거래 형식으로도 해주시고, 뭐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직접 운전을 못하게 즉시, 그죠? 계약금하고 중도금하고 지불을 하고 차하고 서류하고 운전면허가 있는지 지금 당장 운전면허가 지금 만약에 정지를 먹었다든지 하면 운전면허가 없어요. 예, 없어서 이 사람들이 갖고 올 수가 없어요. 사본만 있지 원본이 없어요. 저는 1차로 그거로, 그죠? 그걸 먼저 봐요. 그리고 이제 서류, 나머지 서류, 그런 거를 이제 다 받아서 놓고 차를 갖다가 입고시키라 그러고, 이제 완전하게 명예가 넘어갈 때까지 이분은 운전을 못하게 제가 안전장치를 해놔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구청에서도 나름 이 사람이 사고가 있나 없나, 성범죄를 저질렀나 안 저질렀나 이런 부분들을 나름 이제 알아보는데 정확하게, 그죠? 100% 다 알아볼 수는 없어요. 조금 이 사람들이 실수를 해서 만에 하나 실수를 하면 공무원들은 그냥 징계 먹으면 말 끝이에요. 이 재산은 민사야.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해 하셔요, 이거. 양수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불안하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이걸 내가 책임을 져야 되겠다. 내가 수수료를 받고, 그죠? 하기 때문에 내가 이걸 책임을 져야 되겠다고 해서 저만이 법적 조치를 해주려고 이행각서라는 걸 써드려요. 제가 이 차에 대해서는, 이 면허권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지고 해드리겠다 하는 거를 제가 써서, 예, 공증해달라면 해주고, 공증을 해달라면. 근데 심지어는 어떤 분들은 농담 삼아 그런 말씀을 하셔요. 아니, 아무리 책임져주고 아무리 공증을 해주면 뭐예요? 어? 대표님께서 그때 지금 아무것도 없어, 재산이 없는데 뭘 해줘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참 딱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 제가 현재, 예, 제 재산, 제가 사업자금, 우리 사무실의 사업자금을 공개해서 <laughs> 내가 보여드리고 있어요. 예, 그러면 그걸 믿고 내가 이거 한 대 1억이나 1억 몇천 안 해드리려고 제가 이 사업을 몇십 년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해야 되는데 이걸 내가 안 하겠냐, 안 물어드리겠냐. 그리고 지금 세상이 얼마나 좋으냐. 유튜브 제가 지금도 찍고 있지만 유튜브에 댓글을 달으면 어? 저 양반 말만 해주지 않는다. 나 지금 피해를 봤다. 이렇게 댓글 달으면 저는 이 장사 그날로 못해요. 제가 아싸리 물어드리고 즉시 저는 다시 그분한테 구상권 청구를 해요. 그래서 저는 양도인한테는 각서를 또 받아요. 당신이 이 면허가 몰래 죽은 면허를 판다고 할 때, 네, 저한테 책임을 그죠, 지겠다 하는 걸 내가 받고, 저는 양수인한테 내가 책임지겠다고 써드려요. 그러면 두 분이 그냥 거래를 해드리면 5년이고 3년이고 재판이 길어져요. 그러면 그 사이에 양수인은 일을 못해. 차 갖다가 반납하려는데 반납하는데 뭔 일을 해요? 할 수가 없어요. 이미 면허 죽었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중간에 끼워서 양수인은 바로 다른 차로 사드리고, 예, 양도인한테 제가 구상권 청구를 해서, 예, 재산에 압류를 걸어서 재판을 내가 해서 2년이고 3년이가 걸리면 받으면 되고, 만일 그분이 재산이 하나도 없어. 제가 그냥 깨끗이 손해보는 거죠. 뭐 어떻게 해요? 제가 책임진다고 약속을 한 거니까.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은 고객님들이 찾아오셔서 이게 믿고서, 예, 이렇게 많이 해주시고 있어요.
아, 이렇게 많으세요?
예, 7월 달인데도 벌써 7월 달 반밖에 안 갔는데도 이렇게 많이 손님들이 찾아오시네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또 책임감도 무겁고, 또 하다 보고 또 양도인이, 예, 문제가 생긴 차, 그런 차를 제가 다 걸러서, 왜 내 재산에 피해도 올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다 걸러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도, 예, 지금 오신 사모님께서는 조금도 걱정하지 마시고, 예, 저를 믿고, 예, 해 주시는데, 그래도 저는 못 믿겠다.
하실 때는 예, 일단 원래는 이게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이런 절차를 밟아야 돼요. 그런데 아우 저는 중도금까지는 불안해서 내가 아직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나요? 그러면 제가 계약금만 받고 예, 제가 허가를 다 떨어뜨려 드리면 90% 정도는 안전한 거예요.
그렇지.
10%가 그죠? 구청에서 요 양수하는 과정에 요 양도인이 잘못한 행위를 잡아내지 못한 거, 요게 한 10%에서 5% 정도 되는데 예를 들어 그것도 제가 책임져 드리겠다 해서 하니까 지금 그렇게 걱정이 되시고 하시면 한 20일 걸려요. 인허가 떨어지는데 예, 그때까지는 제가 제 돈으로 일단 제가 매입을 해놓은 차니까 그렇게 해서 내가 그때 예, 나머지 잔금을 받고 이전을 깔끔하게 해드리면 이제 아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언제든지 예, 다시 결정이 되시면 예, 다시 한번 방문해 주시면 예, 되겠습니다.
네.
뭐 더 궁금하신 거 있나요?
아니요, 일단 제일 궁금한 사항을 시원하게 들어서 아주, 예, 속이 좀 시원하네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뭐 주위에 좀 많이 좀 소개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우리 그 성실 상사에서만이 해줄 수 있는 이게 진짜 이행각서예요. 이게 사실 뭐 수수료 100만 원 받고 하는데 그 100만 원 받고 누가 이걸 부담감에서 써주냐 이거죠.
그렇죠.
예, 이거 저도 오래 했지만 예, 이게 힘들더라고요. 저도 한 두 대 정도 40년 동안 두 대가 걸렸어요. 그런 차가. 한 대는 다행히 그분이 시골에 땅이 있으셔요. 이 개인 택시 팔고 가셔서 땅을 매입하셔서 귀농을 하시려고 가신 분이라 그분이 그래도 아 그렇습니까? 아, 전 그거 솔직히 몰랐습니다. 어? 난 개인 택시 팔면 끝나는 건 줄 알았습니다. 예, 이게 있어요. 지금은 괜찮은데 개인 택시가 인가 들어가서 인가 떨어지는 시간 15일 안에 그때도 음주로 걸리면 이미 이건 죽은 거예요.
그쵸. 다 날아가는 거지.
그 사람은 거기에 걸렸어. 팔러 올 때까지는 깨끗했어. 근데 팔았으니까 난 끝났지? 그러고 나서 시골에 가서 화물차를 하나 사가지고 시골이니까 뭐 그냥 막걸리 한 잔 주위 분이 따라주니까 먹고 오다가 그죠? 또랑에 빠져가지고 차가 전복이 돼갖고 경찰이 오시는 바람에 음주운전에 걸린 거야. 그래가지고 면허가 죽었어요. 응? 그래갖고 이게 아직까지 안 올라오니까 그 무사고 증명 뛰는데 아직 안 올라오니까 그게 뭐 금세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한 달, 두 달, 세 달 걸리고 또 억울하다고 소송 걸면 몇 년 걸려요. 그때 이분이 이걸 파신 거야. 자기는 그냥 팔았으니까 끝났구나 생각한 거지. 아직 명예가 떨어지려면 15일이 걸려야 되는데 이러한 문제가 있어서 그때 내가 한번 곤욕을 치렀어요. 근데 다행히 그분이 아유 그런 거냐 해서 내가 일단 압류를 했죠. 집에. 이렇게 했고 한 분은 사실 뭐 완전히 예, 계획적으로 팔러 오셨어요. 계획적으로 알면서.
야, 난 그래갖고 당했잖아요.
그런 사람도.
예, 그래갖고 나 그냥 뭐, 그때는 다행히 지금같이 개인택시 값이 뭐 1억 2,300 이렇게 안 하고 한 4천만 원 갈 때예요. 한 15년, 20년 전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는 뭐, 응? 그때도 크잖아요. 예, 그래서 그냥 몇 년 내가 열심히 벌은 거, 그죠? 예, 소진됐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바짝 신경을 써서 이거를 검토를 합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우리 이제 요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개인 택시를 내가 하셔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저희 성실 상사를 찾아오시면 제가 책임지고 끝까지, 예, 마무리 잘 해드리고, 예, 우리 그 구독자분이 개인 택시를 5년을 하던 10년을 하다가 그만하시더라도 그때까지도 제가 다 책임을 져 드리니까 조금 더 걱정하지 마시고, 예, 방문해 주세요. 예, 그리고 이 영상이 좋았다면, 예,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